안녕하세요. 패션사관학교의 오동입니다. 여름에는 입을 수 있는 옷이 한정적이기 때문에 어떤 옷을 입어도 밋밋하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름에는 포인트 액세서리가 상당히 중요한 시즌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오늘의 이야기는 이전과는 좀 다르게 체형과는 상관이 없는 주제이기 때문에 누구든 부담스럽지 않게 참고하실 수 있을 것 같고, 지금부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가방은 타미힐피거의 제품으로 제가 남양주 현대 프리미엄 아울렛에 가서 12만원 주고 샀던 제품입니다. 저는 이 제품이 정말 센스가 있다고 느낀 게, 이렇게 봤을 때는 그냥 일반 토트백 같아 보이기는 해요. 근데 자세히 보면 여기에 이렇게 홈페이지 주소가 적혀 있다는 건 이게 쇼핑백에서 모티브를 따왔다는 제품이라고 볼 수 있는데, 저는 이렇게 우리가 익숙하게 보는 게 새롭게 느껴지는 그런 것들을 좋아해서 예전에 2013년도쯤에 질샌더에서 빵봉투 가방이 나온 적이 있어요. 전 그런 거 되게 좋아했거든요. 그런 거랑 같은 맥락인 점에서 제가 정말 좋아하는 그런 분위기의 제품이에요. 소재는 가죽 같은데 사실 진짜 소가죽일지는 잘 모르겠어요. 케어라벨을 봐도 딱히 나오지는 않았는데 뭐 피혁 자체는 되게 탄탄하고요. 그리고 또 무광이에요. 그래서 여성용으로 나온 제품이긴 하지만 무광이라서 저희도 뭐 충분히 들 수 있을 만큼 매력적인 제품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브랜드 자체가 타미힐피거다 보니까 preppy look에 잘 어울리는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요즘 preppy look을 많이 입고 좋아하다 보니까 자주 들게 되는 가방이기도 한데, preppy look을 입으실 때 가방이 좀 적당한 게 없다 싶으시다면 이렇게 깔끔한 타미힐피거 가방 정도면 저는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손잡이가 시그니처 컬러로 되어 있기도 하고요. 그리고 사실 이게 의도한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여기 봉제선을 보면 타미힐피거의 T자가 새겨져 있는데 이게 되게 노린 건지는 모르겠어요. 그냥 제가 괜히 그렇게 보이는 걸 수도 있는데, 이렇게 딱 깔끔한 실루엣에 적당한 포인트들이 숨어 있어서 제가 말씀드렸던 preppy look 말고도 뭐 미니멀한 룩에도 잘 어울릴 것 같고 좀 두루두루 활용도가 좋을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로 소개드릴 가방은 크로스백이면서 헬멧백이면서 토트백이기도 한 가방계의 굴리트라고 생각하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가방 자체가 좀 캐주얼한 매력도 있고 좀 거친 매력이 있어서 시티 보이 스타일에 좀 어울릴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 가방은 사실 상세 페이지에서 봤을 때는 그냥 전형적인 올리브 컬러였는데 실제로 받아보니까 좀 낯선 올리브 컬러였습니다. 하지만 이게 실제로 봤을 때는 좀 그렇게 보일 수 있는데 이게 의외로 다양한 아이템이랑 또 어울리는 장점이 있습니다.
카키지만 좀 밝은 카키다 보니까 특히 여름에 좀 더 잘 어울릴 것 같은 제품이라고 생각해요. 또한 보시다시피 주머니가 되게 많습니다. 겉에 보이는 주머니뿐만 아니라 뒤에도 주머니가 하나 더 있고, 그리고 가방을 이렇게 두 개의 섹션이 나뉘어져 있어요. 그래서 일단 실용성 자체가 정말 훌륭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당일치기 여행이나 1박 2일 여행을 좀 짧게 갔다 올 때는 이 가방을 좀 들고 다니는 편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헬멧백에 비해서는 조금 더 컴팩트한 사이즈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들고 다닐 때도 부담스럽지 않고 크로스백으로 멜 때 특히 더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딱 적당한 크기의 다용도로 쓰일 수 있는 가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모자에 대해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개인적으로 모자를 잘 쓰는 편이 아닌데 제가 아시다시피 요즘 스타일이 좀 바뀌다 보니까 그 스타일에는 모자가 꼭 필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최근에 산 모자인데, 사실 작년에 나 혼자 산다에서 유아이님이 착용하고 나와서 난리가 났던 그 모자예요. 이 모자가 사실 정말 예뻐서 한 1년 정도 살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이제는 스타일이 좀 바뀌다 보니까 살만한 이유가 생겨서 과감하게 구매를 했습니다. 가장 매력 포인트라고 보자면 모자의 챙이 상당히 길고 좀 독특해요. 훈련소 조교의 모자들처럼 되게 길고요. 그것뿐만이 아니라 안감이 메쉬 소재 같아요. 메쉬 소재 같아서 여름에 땀 배출하기 정말 좋고, 그 방수 소재라서 여름에 또 비 많이 오고 습하고 뭐 그럴 때 좀 효과적으로 쓸 수 있는 모자인 것 같습니다. 며칠 전에 비가 왔을 때 이 모자를 썼는데 정말 끄떡없더라고요. 제가 또 개인적으로 모자를 안 쓰는 이유가, 모자를 쓰게 되면 이 부분이 잡히면서 얼굴에 볼살이 좀 드러나게 되는데, 이 모자는 챙이 또 길다 보니까 다양한 방법으로 쓸 수 있어요. 보시자면 그냥 이렇게 써도 되는데, 이렇게 쓰면 볼이 좀 보이죠? 이럴 땐 살짝 올려서 쓰면은 그런 점이 좀 덜 하더라고요. 덜한가? 아무튼 뭐 저는 개인적으로 상당히 만족하는 모자고요. 모자치고는 가격대가 조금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모자의 가격의 적정선이 한 3만원대라고 생각을 했는데 5만원대의 제품이고요. 뭐 그래도 산 거에 대해서 그렇게 크게 후회는 하진 않습니다. 그리고 저는 머리가 좀 큰데 여기 뒤에 밴드가 있어서 머리 크기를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고, 반대로 또 머리가 작으신 분들은 또 꽉 조여서 쓸 수 있기 때문에 사이즈적인 제한은 상당히 없는 제품인 것 같아요. 또 머리가 작고 좀 갸름하신 분이라면 이 모자가 특히 더 빛을 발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모자가 생각보다 좀 불편하거든요. 오래 쓰다 보면 머리에 좀 압박이 좀 가해지고 해서. 근데 이 모자를 제가 하루 종일 써보았는데 정말 편했어요.
모자를 썼을 때 편하다고 느낀 거는 사실 처음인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참 만족하는 제품이고, 그리고 이게 보시면은 모자의 챙이 심지가 없어요. 그래서 되게 부드럽고 이렇게 한 손에 집히기도 하는데 그 다음 복원력이 또 좋아요. 그래서 주머니에 넣고 다니다가 뭐 쓰고 싶을 때 쓸 수도 있고 그래도 되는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 아이템은 시계입니다. 이 시계는 산지 이제 한 1년 정도 됐고요. 제 인생의 목표가 있다면 제 손목에는 롤렉스가 아니면 허용하지 않겠다는 게 제 목표였는데, 그런 저의 그 신념을 깨버릴 정도로 상당히 매력 있는 제품이에요. 가격 대비 좀 고급스러운 디자인이기도 하고, 그렇다 가격이 엄청 싸지는 않아요. 한 40만원대 주고 샀는데, 보시면은 클래식한 매력도 좀 있으면서 나토 밴드라서 또 캐주얼한 매력도 있어서요. 여러 스타일의 옷을 입는 걸 좋아하는데 그 스타일 모두 다 잘 어울려요. 특히 또 제가 여기 보시다시피 카키가 많은데 이런 카키, 올리브 컬러가 소품으로서는 상당히 효율이 좋습니다. 사실 액세서리라는 게 살짝 포인트는 좀 들어가줘야 되잖아요. 근데 적당하게 포인트도 들어가면서 또 은은하게 묻히는 그런 매력도 있고, 블랙 컬러의 옷이 어떤 아이템을 다 받쳐줄 수 있다면 카키 컬러의 액세서리는 어떤 스타일을 다 받쳐줄 수 있는 컬러라고 생각합니다. 게다가 또 시계에서는 잘 안 보이는 디테일이라고 생각하는데 테두리에 아세테이트라고, 이 아세테이트가 뭐냐면 제 안경 같은 이런 안경에 쓰이는 소재예요. 근데 이런 소재를 시계에 적용을 시키니까 뭔가 좀 볼드한 매력도 있고 확실히 심심하고 그러진 않는데 또 은근히 어울리는 그런 매력이 있어요. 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 여름 필수 아이템은 바로 선글라스입니다. 그래서 제 인스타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거의 웬만한 데일리 룩에서는 제가 거의 다 선글라스를 쓰고 있어요. 정말 어릴 때부터 정말 선글라스를 좋아했고, 그리고 제가 눈이 좀 약해요. 선글라스를 끼면 눈이 좀 편해지더라고요. 근데 사실 요즘은 마스크까지 끼니까 선글라스까지 끼면은 되게 이상해 보여요. 선글라스를 끼면은 얼굴도 좀 가려지고 훨씬 더 시크한 매력을 낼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의외로 다양한 스타일이 어울려요, 선글라스가. 해당 제품은 뭐 특별히 브랜드가 있지는 않아요. 안경을 살 때 브랜드를 그렇게 크게 따지지는 않는 편인데, 그래도 한 가지 좀 팁을 알려드리자면 저같이 얼굴이 동그라신 분들은 각진 안경을 쓰는 것을 좀 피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패션 공부를 한참 할 때 그 뭐 교과서 같은 책이 있어요. 그 책에서는 동그란 얼굴인 사람은 각진 안경을 써서 그런 얼굴이 둥글둥글하게 보이는 단점을 좀 막아줘야 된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그래서 각진 안경을 한번 써보면은 오히려 얼굴이 더 동그래 보이는 거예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안경테의 각진 형태와 얼굴의 동그란 형태가 서로 조화가 안 돼서 이상해 보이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또 완전히 동그라면 또 그것도 이상하고요. 이게 진짜 좀 어렵긴 한데 여기는 살짝 각진데 여기가 조금 좀 둥글게 올라가는, 진짜 안경은 써봐야 아는 거라서 아무튼 뭐 각진 안경보다 동그란 안경이 좋다, 뭐 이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또 선글라스 잘 안 쓰는 분들이 유독 많이 하는 실수인데, 선글라스를 진짜 안경처럼 여기 딱 붙여서 쓰세요. 그러면 이게 하관이 너무 도드라져 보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선글라스 쓸 때 살짝 내려서 요 정도로 씁니다. 그러면은 이게 이 이목구비의 이 전체적인 밸런스가 맞춰진다고 생각해서 선글라스 낄 때는 살짝 내려서 써주시는 거를 권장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액세서리는 처음 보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뭐냐면 암밴드라고, 그냥 진짜 이름대로 팔에 끼는 밴드예요. 특별한 기능은 있어요. 사실 클래식한 요소이긴 한데 셔츠를 입을 때 셔츠가 흘러내리잖아요. 그거를 이렇게 잡아줘서 셔츠가 안 흘러내리는 그런 액세서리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만큼 셔츠 액세서리만큼 그만큼 또 클래식한 아이템이기 때문에 클래식에 기반을 둔 브랜드인 톰 브라운에서 많이 쓰는 아이템이에요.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톰 브라운 보면은 팔에 이렇게 뭐 완장 같은 거 끼거든요. 그런 거 보면은 이 아이템은 뭐 클래식한 아이템이긴 한데 아니지는 않으니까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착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사실 이거 되게 예전부터 한 10년 전부터 갖고 싶었어요. 제가 워낙 축구를 좋아해서 축구 그 완장 같은 느낌도 좀 있는데, 예전에 비아스보아스라는 감독이 2009년도쯤에 포르투에 있을 때 수트를 쫙 입고 거기에 이런 걸 착용을 한 거예요. 멋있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부터 이렇게 항상 바라만 보다가 마침 또 밴디트라는 브랜드에서 이런 암밴드를 또 전문으로 하는 브랜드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과감하게 샀고, 여름에 반팔 셔츠가 아니라 긴팔 셔츠를 입으실 때 팔을 거늘 때가 있잖아요, 소매를. 그때 이런 액세서리 하나 딱 해주시면은 이 심심한 느낌은 확실히 덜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 여름 아이템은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이걸 왜 소개해드리는지. 바로 킹갓보로 짱짱보로 미라보로입니다. 여름인지라 아무래도 슬리퍼에 좀 손이 많이 가실 텐데, 제가 에스파드류도 신어보고 뭐 토엔토 같은 것도 신어봤는데, 사실 에스파드류는 조금 불편함이 있었고 토엔토는 정말 편해요. 편한데 스타일이 조금 한정적인 느낌이 있어서 그래서 이렇게 가죽 슬리퍼가 하나 필요하긴 하더라고요. 근데 마침 이렇게 또 미라보로에서 이런 이쁜 가죽 슬리퍼가 또 나와서요. 그래서 이번 여름에 되게 많이 신고 다닐지 않을까 싶습니다. 게다가 또 이런 미라보로에서 나온 이런 X자 슬리퍼는 어떤 스타일이랑도 어울리기 쉬워요. 제가 뭐 계속 말씀드린 시티 보이 스타일에도 어울리고 청바지에 같이 매치해도 이쁘고 슬랙스에 매치해도 정말 예쁘고요. 그리고 또 수지아 브랜드에서 나온 제품이라 그런지 가죽 자체가 상당히 훌륭합니다.
가죽 슬리퍼니까 뭐 가죽이 당연히 좋아야겠지만 이게 shrunken 가죽이라고 해서 부드럽고 쫀쫀하고 탄력이 있어요. 이 제품 말고 다른 제품은 염소 가죽으로도 제작이 돼 있어서 또 독특한 또 그런 매력을 느낄 수 있는데, 이런 여름에 신는 신발까지 수제로 맞춰서 신는다면 뭐 정말 좋겠죠. 이거 참 누가 만들었는지 모르겠는데 참 예쁜 신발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제 여름 아이템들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뭐 제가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 여름은 사실 스타일을 내기 좀 어려워요. 옷도 되게 간결하고 딱 티셔츠랑 바지 뭐 이런 스타일밖에 낼 수 없기 때문에 여름에 정말 스타일을 내기가 힘든데, 그래서 저는 여름에 정말 액세서리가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여러분들께 제가 자주 쓰는 아이템들을 좀 보여드렸습니다. 저랑 같은 아이템을 사실 필요는 없어요. 네, 정말. 이런 뭐 비슷한 류의 아이템들을 구매하신다면 여름 스타일을 낼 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것 같고요. 다음 영상에는 새로 구입한 옷들과 함께 여름 코디 영상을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여러분의 현명한 쇼핑 생활을 만들어갑니다.